같이 이제 협력해서 대회를 갖다가 이제 주최를 하는 건데, 어, 한, 지금 이 회까지는 서로, 예, 예, 어, 대회를 갖다가 개최하기로 이렇게 발표를 했고, 그 이, 이후에는, 어, 서로의 어떤 대회 유치한 어떤 데이터나 분위기나 어떤 여러 가지 상황을 갖다가 고려해가지고 이제, 어, 나갈 것 같습니다, 아마.
네. 어, 네네. 네네. 예. 음,
뭐, 이거는 저희 넘버 시리즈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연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다섯, 여섯 게임 정도는 그렇게 우리가, 어, 좀 분위기를 바꿔서 대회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진짜 파이터라면은 결국은 강한 자들이잖아요.
그렇죠.
예, 강한 자들은 케이지나 링이나 가릴 거 없이, 어, 자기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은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요. 근데 일본은 판크라스 빼놓고는 이제 다 링이니까, 어, 저도 맨 처음에는 계속적으로 케이지 선수를 보다가 또 링에서 보면 좀 색달랐는데, 또 링에서 하는 거 보니까는 또 나름대로 또 그, 그 묘한 좀 맛이 있어요.
음, 그렇죠.
예, 재밌어요. 그래가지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또 한편으로는 좀, 음, 좀 사람들한테 저기 케이지에 익숙해 있던 어떤 생각들, 개념들 좀, 이렇게 좀, 어, 바꾸지 않을까 생각하고,
새로, 새로운 무언가를 또 주는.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음, 또 모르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이렇게 서로, 어, 복싱 김효정 대표와 저가 서로 이제 양보하는 거죠, 많이.
네. 음, 음,
양보하고, 어, 먼저 하시라고. 예, 우리도, 어, 그럼 거기에서도 먼저 이제 배려하고, 그런 어떤 그 마음속에서 이 대회가 유치가 된 것 같아요.
네.
이 격투기 다 하나 아닙니까?
그렇죠.
예, 하나인데, 이, 원래 이게 어떻게 보면 이 하나가 판크라션, 이 종합격투기에서 또 나눠지고 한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전 다 가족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저 뭐 오히려 요즘에 이제 어떤 종합격투기가 퍼포먼스가 좋으니까 이런 걸 갖다가 통해 가지고 복싱 쪽에서 좀 새로운 어떤 시각으로 다가와서 같이 협력해서 하면 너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또 그런 걸로 인해서 또 복싱이 빨리 어, 국민 스포츠로 더, 어, 올라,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잃어버렸던 어떤 인기를 빨리 저는 회복하길 바래요. 어, 지금 김전영 대표가 그런 어떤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전 백 퍼센트 동의하고, 어, 지원합니다. 그거에 마찬가지로 김효정 대표도 종합격투기에 대해서 많이 지원하고, 음, 그러니까 서로 이 어나힐네이션은 서로 배려와 양보와 아, 그 다음에 신세대적인 사고방식 뭐 이런 걸로 대가 어, 개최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사실 뭐 김유정 대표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도 가능해요.
예, 예.
아니면은 복싱 쪽이 어떻게 보면 가장 보수적인데, 예, 그 보수적인 생각을 갖다가 이거를 갖다가 좀 이렇게 끌어오기가 예, 유하게 끌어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런 부분에서 김유정 대표가 예, 큰 지금 그 어떤 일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유하게 큰 힘을.
예, 저 역시 거기에 대해서 되게 환영하는 바이고, 결국 뭐 같이 이제 다 경쟁하지만 또 어디 안에서 마음에 맞는 사람들끼리 세력을 잡아가지고 성장하는 게 서로 윈윈 어떤 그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음.